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은 피나렐로의 아, 엑스 세븐이라는 신모델, 신모델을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색상은 이렇게 블랙 레드가 있고 블랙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블랙 레드가 좋아서 이렇게 블랙 레드를 한번 보여드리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어떤 구성인지 한번 보시죠. 자, 핸들바하고 스템은 모스트에서 나온 제품인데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뭐라고 써있냐? 아이고, 잘 안 보이네, 빛 때문에. 그리고 백오십, 백오십 전동입니다. 디아이 투. 요 근래는 다 디아이 투예요. 자, 피나렐로 로고가 딱. 그리고 여기는 프레임 이름이네요. 프레임 이름 도레이 카본 쓰고, 예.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구동계는 백오십, 예, 전동입니다. 전동. 그리고 피나렐로 백오십 전동. 자, 그리고 바퀴는 펄크럼 레이싱 디비 팔백이에요. 디스크 브레이크 팔백이란 거죠. 그리고 피, 피넬리 피 세븐 스포츠. 아, 입문용 휠이죠, 입문용. 그리고 이쪽에 보면 디스크 유압. 요즘은 다 유압이죠, 유압. 시마노 이렇게 되어 있고 백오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다 디엔에이 피나렐로. 아, 뭐야, 뭐가 묻어있네. 묻어있는데 모스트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아, 안장은 어우, 십 호간지 이 정도만 뽑아도 여한이 없겠네요. 그리고 똑같이 케이씨 인증을 받아놓은 제품입니다. 금액대는 거의 육백구십만 원, 뭐 그 정도 되고 칠백이 안 되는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지만 이제, 어, 피나렐로라는 브랜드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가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제품은 현재 전시가 되고 있는 것은 예, 킹바이크 수택점에, 수택점에서 전시 중에 있습니다. 한번 구경 한번 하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한번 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이제 딱, 야, 네, 요, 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피나렐로에서 나온 안장, 그리고 아, 재규어 잘 안 보이지만 재규어 에어로 엑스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품 하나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